새로운 해가 시작되어 우리의 약속은 더 단단히 제이원과 함께 만드는 밝고 안전한 내일. 지난해도 함께 걸어왔죠. 비와 바람 속에도 흔들림 없이 당신의 신뢰가 있었기에 We're stronger than ever before. 2025년은 떠나갈게요. 공장의 안전을 지키는 이름 늘 곁에서 함께하며 Your safety, our greatest goal. 새로운 해, 새로운시작. 제이원과 함께 빛나는 날. Rain or shine, we'll be there. 당신의 곁에 언제나.
걱정은 이제 제게 맡겨주세요. 튼튼한 방수로 채워드릴게요. 당신의 믿음이 우리의 힘. Together we'll build a brighter tomorrow.
기대하세요. 더 큰 신뢰로 작은 부분도 놓치지 않을게요. 제이원이 지키는 공장마다 It's a promise we'll never break. 새로운 해, 새로운시작. 제이원과 함께 빛나는 날. Rain or shine, we'll be there. 당신의 곁에 언제나. 희망의 빛이 가득한 새해 제이원이 함께 할게요. 모든 순간을 안전하게. We trust and care, we're always near. 공장방수 제이원의 이름으로 We'll always stand by your side.